공무원연금공단의 사회형평적 채용이란? 장애인, 지역인재, 고졸, 보훈, 자립준비청년 등 고용 취약계층에게 공정한 채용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공단은 사회형평적인 인력만을 대상으로 한 제한 경쟁 채용을 실시합니다. 정규직은 장애인, 지역인재, 고졸, 보훈, 자립준비청년의 다섯 개의 전형, 청년 인턴은 장애인, 자립준비청년의 두 개 전형으로 운영됩니다. 가점제도 운영. 취업지원 대상자는 최대 만점의 십 퍼센트, 장애인은 만점의 오 퍼센트, 그 외는 만점의 삼 퍼센트까지 가점을 부여합니다. 채용 확대 노력. 이천이십사 년에는 고졸자 찾아가는 채용 설명회, 제주 지역 필기 시험장 도입, 장애인 반일제 근무, 자립준비 청년 지원을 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규직 사회복지 필기 과목 추가, 적합직무 신설, 인재양성, 자립준비 청년 별도 채용 전형 신설을 합니다. 채용부터 교육, 사회 적응까지 든든하게 지원한 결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역대 최대 규모 사회형평적 인력 마흔네 명이 신규 채용되었고 고용노동부 공정채용 우수기관상도 수상했습니다. 출발선은 달라도 도전할 기회는 같습니다. 공평한 기회, 함께 만드는 미래. 공무원연금공단 사회형평적 채용입니다.